스트레칭이 우리 몸에 다 좋지는 않아요. 특히 몸이 유연하신 분들이 있거든요. 근육의 강도가 약해서 관절을 잡아주는 힘이 약한 상태거든요. 근데 그 상태에서 스트레칭을 더하면 강도가 더 떨어지겠죠. 그러면 우리 관절이 더 헐거워지기 시작해요. 그렇게 되면 그게 부상을 가속화시키게 되거든요. 그래서 스트레칭이 좋은 효과를 내기 위해서는 내 몸이 조금 딱딱하다는 전제가 있어야 해요. 스트레칭 동작을 조금 정확하게 하셔야 돼요. 정확하게 못하면 아무래도 내가 원하는 근육이 늘어나지 않고 원하지 않는 근육이 늘어나면서 효과가 없거나 또는 부상이 가속화될 수도 있거든요.
요즘 사람들은 거북목인 사람들이 많은데요. 거북목이 생기는 정확한 이유가 뭘까요?
일반적으로 거북목이 최근에 현대사에서 많아지는 건 아시는 것처럼 스마트폰의 생활, 지금 저처럼 의자에 앉아 있거나 또는 컴퓨터를 많이 사용하는 그런 동작에서 많이 생겼고요. 하지만 제가 볼 땐 더 중요한 것은 컴퓨터에 앉아 있는 시간도 중요하지만 근력이 없어서 내 몸의 뼈대를 잡아줄 수 있는 힘이 없어서 등과 목이 앞으로 구부러지게 되거든요. 거북목이 이렇게 좌식 생활에 의해서 생겼을 가능성이 훨씬 높고요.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스트레칭을 하는 것도 도움이 되지만 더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동작은 등과 목 뒤에 근력을 강화시켜주는 게 거북목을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의자에 앉아 간단히 할 수 있는 거북목 교정 방법이 있을까요?
의자에 앉아서 거북목을 교정하거나 또는 목이 좀 시원해질 수 있는 운동을 하나 가르쳐 드릴게요. 양손을 이렇게 모은 상태에서 엄지손가락을 턱 밑에다 이렇게 갖다 두세요. 그리고 엄지손은 위로 올리고요. 턱은 아래로 눌러주세요. 그러면 서로 밀면서 줄다리기를 하실 거예요. 이 상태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힘 빼시고요. 떨어뜨렸다가 다시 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이렇게 하시면 거북목이 됐을 때 요 목 앞에 있는 근육이 늘어지거든요. 요렇게. 그래서 이 근육을 이렇게 지금처럼 조여주시면 당겨지면서 목 뒤가 짧아진 게 늘어나게 돼요. 그래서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거북목을 스트레칭만 하는 건 사실 오십 퍼센트의 효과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스트레칭하고 지금처럼 간단하게 근력 운동을 하시면 목 뒤가 편해지실 겁니다.
스트레칭을 잘못하면 오히려 독이 되는 경우도 있다고 하는데요. 사실일까요?
네, 맞습니다. 스트레칭이 우리 몸에 다 좋지는 않아요. 특히 몸이 유연하신 분들이 있거든요. 조금 뭐랄까 유연하신 분들은 근육의 강도가 약해서 관절을 잡아주는 힘이 약한 상태거든요. 근데 그 상태에서 스트레칭을 더하면 강도가 더 떨어지겠죠. 그러면 우리 관절이 더 헐거워지기 시작해요. 그렇게 되면 그게 부상을 가속화시키게 되거든요. 그래서 스트레칭이 좋은 효과를 내기 위해서는 내 몸이 조금 딱딱하다는 전제가 있어야 해요. 두 번째는 스트레칭 동작을 조금 정확하게 하셔야 돼요. 정확하게 못하면 아무래도 내가 원하는 근육이 늘어나지 않고 원하지 않는 근육이 늘어나면서 효과가 없거나 또는 부상이 가속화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정확한 동작을 배우시고 하면 도움이 될 겁니다.
요즘 허리가 안 좋은 직장인분들이 많으신데요. 허리 건강에 가장 중요한 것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허리도 일반적으로는 주로 이렇게 구부러지거나 앞으로 밀리는 경우거든요. 첫 번째는 지금 제가 앉아 있는 것처럼 앉아 있는 자세를 조금 바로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어떻게 바로 하냐면요, 등받이에 엉덩이를 뒤로 최대한 붙이고 한번 해보시겠어요? 등받이에 최대한 붙이고 가슴을 살짝 편 상태가 되면 이게 허리가 똑바로 선 상태거든요. 이 상태로 의자에서 생활을 하시면 도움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 조금 유연한 허리, 그 다음에는 유연하면서 근력이 있는 허리를 가지셔야 부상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두 가지가 허리 예방, 허리 부상 예방에 도움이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허리가 안 좋은 분들은 어떤 운동을 하면 좋을까요?
허리가 안 좋은 분들은 대체적으로 코어의 근력이 떨어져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린 첫 번째는 호흡을 잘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호흡은 코로 깊게 마시고 입으로 깊게 뱉어주는 동작을 세네 번에서 한 열 번 정도까지 마시고 뱉는 것을 가볍게 해서 좀 더 점차적으로 강하게 그렇게 해주시면 도움이 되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좀 유연성을 확보할 수 있는 스트레칭과 근력 운동을 하시면 아마 도움이 되실 거예요.
허리 상태를 병원에 가보지 않고 스스로 알 수 있는 방법 같은 것이 있을까요?
일반적으로 이제 허리가 이제 문제가 있다면 아마도 통증을 느끼게 되실 거고요. 우리가 통증 지수라고 하는데요. 하나도 아프지 않은 것을 영, 최대로 죽을 것처럼 아픈 걸 십이라고 했을 때 대체적으로 사, 오 이상의 통증이면 병원을 가보시는 게 좋아요. 또는 다리 쪽으로 저림 증상이 있다면 요거는 운동으로 해결하기 좀 어려우니까요. 병원의 치료가 좀 필요하고요. 만약에 내가 쪼그려 앉아서 물건을 짚고 들어 올리는 동작을 했었는데 이게 안 된다? 라고 하면 그것도 약간 병원을 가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는 어떤 부상이 최초로 생겼을 때, 두 번, 세 번 생긴 부상은 대체적으로 알거든요. 어떻게 할지를. 근데 처음 생긴 부상은 병원에 가서 진찰을 한번 받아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직장인들이 사무실이나 책상 앞에서 할 수 있는 좋은 스트레칭이 있을까요?
아무래도 책상에 오래 앉아 있으면 등이 이렇게 말리게 되거든요. 등을 펴는 동작이 좋은데요. 저를 보고 한번 따라해 보실게요. 양손을 깍지 껴시고 머리 뒤에다가 올려주시고 이 상태에서 이 팔꿈치를 최대한 뒤로 펴니다. 이렇게 펴면 지금 가슴이 펴지거든요. 그래서 다시 살짝 모았다가 뒤로 쭉 펴서 삼 초 정도. 하나, 둘, 셋. 그래서 제 시야에 좌우로 돌려도 팔꿈치가 들어오지 않아요. 들어오지 않으세요? 들어오면 안 됩니다. 다시 쭉 펼쳐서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서 잘 되시면 그 다음은 깍지 낀 상태로 하늘을 한번 살짝 하나, 둘, 셋. 한 번만 더 해보실게요. 뒤로 하나, 둘, 셋. 네. 이렇게 해서 가볍게 하실 때는 두세 번 정도 해주시면 좋고요. 아, 숙달되면 한 열 번 정도까지 하시면 아마 아, 머리나 아, 상체 쪽으로 혈액순환이 잘 되면서 머리가 멍해지는 게 조금 줄어들 거거든요. 그래서 사무실에 오래 앉아 계시거나 혹시 앉아서 공부를 좀 오래 하신다면 이 동작을 추천드립니다.
충분한 수면을 하지 못한 상태에서도 운동을 하는 것이 좋을까요?
수면이 만약에 부족한 상태라면 사실은 운동보다는 수면을 권장드리고, 그래서 그 이십사 시 피트니스 센터 이런 데 있죠. 저는 추천드리진 않아요. 근데 어쩔 수 없이 규칙적으로 밤을 새는 직업은 또 어쩔 수 없으니까 그분들은 그 시간에 운동을 하는 건 괜찮은 것 같고요. 예를 들어서 아홉 시부터 다섯 시까지 근무를 하는 일반 분들이라면 정상적인 수면 후에 운동을 하시는 게 좋고요. 근데 만약에 규칙적으로 막 주 삼, 사일씩 내가 운동을 하는데 오늘 수면이 좀 부족하다, 그런 분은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몸이 피곤하다면 운동을 조금이라도 하고 쉬는 것이 좋을까요? 아니면 운동을 하루 쉬는 게 좋을까요?
보통 이 피곤한 게 두 가지 이유가 있거든요. 조금 전에 말씀하신 대로 잠을 못 자면 피곤하고요. 두 번째는 몸에 근육이나 에너지가 없으면 피곤해져요. 근데 운동을 안 하시는 분은 아, 피곤하니까 누워야지 이렇게 되고요. 운동을 하시는 분들은 아, 피곤하니까 운동해야지 이렇게 되거든요. 적절한 수면을 취하고 피곤하다면 제가 볼 때는 에너지가 부족한 거라 운동을 하시는 게 오히려 피로를 회복하는 데 있어서 훨씬 도움이 되실 겁니다.
박사님께서 평생 한 가지 운동만 해야 한다면 어떤 운동인지 궁금합니다.
평생 한 가지 운동만 해야 된다면 전 그냥 런지를 할 것 같아요. 딱 하나만 해야 된다면. 공놀이가 축구 같은 게 농구 같은 게 재미있긴 하지만 만약에 하나만 하고 산다면 런지를 할 것 같습니다. 그게 아무래도 걷고 계단을 오르고 앉았다 일어났다 그 생존의 필수적인 근육들이 그 동작 안에 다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런지를 하겠습니다. 다리 운동에 런지를 했으니까요. 상체 운동에 팔굽혀펴기 또는 턱걸이 이렇게 되면 완전하진 않지만 최소한 생존할 수 있을 만한 근육들은 유지가 돼요. 그러니까 어, 되게 잘했어는 아니지만 오, 나쁘지 않아, 요 정도까지는 될 거예요. 그래서 혹시 피트니스 센터에 가는 게 좀 부담스럽고 귀찮으시면 집에서 런지, 그 다음에 팔굽혀펴기 요 두 개만 하셔도 제가 볼 때 상하체가 운동이 다 되기 때문에 최소한 기본적인 운동 요건은 채워집니다.
플랭크가 좋지 않은 운동이라는 이야기도 있던데 사실인가요?
코어 운동하면 플랭크가 대표적인데요. 저는 동의할 수는 없습니다. 이유는 플랭크 운동이 코어에 도움은 되긴 하지만 사실은 코어 아닌 다른 데 근육들이 많이 사용되거든요. 오히려 플랭크, 특히 멈춰져 있는 상태에서 오랫동안 하는 플랭크는 사실은 거의 도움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우선 플랭크를 만약에 하신다면 플랭크 상태에서 팔이나 다리를 들어 올리는 동작의 플랭크로 전환하시면 효과는 좀 더 좋아지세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삼십 초 멈춰 있는 상태에서 삼십 초를 기다리고 삼십 초가 지나면 손을 들고 그다음에 다리를 들어 올리는 동작으로 하시면 코어가 훨씬 더 잘 운동이 될 겁니다.
어깨에 문제가 많은 사람들도 있는데 어깨에 이상이 없는지 확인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어깨 부상 환자들이 많거든요. 근데 간단하게 확인할 수 있는 건 두 가지일 것 같아요. 하나는 통증이 있는지 없는지 평상시에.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머리를 털거나 또는 등 뒤에 샤워를 했을 때 거품을 잘 묻힐 수 있는지 뭐 이런 동작들로 확인해 볼 텐데요. 등 뒤로 손이 잘 안 간다? 그래서 아마 어깨 아프신 분들은 등 뒤에, 여자분들은 브래지어끈을 풀기 어려워지고요. 남자들은 샤워 거품을 등에 묻히기가 좀 어려워져요. 이런 분들은 대체적으로 부상이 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깨에 문제가 있는 사람들을 위해 가볍게 할 만한 운동 추천해주세요.
기본적으로 어깨가 좋냐 나쁘냐를 확인할 때 조금 전에 말씀드린 통증도 있는데요. 움직임을 확인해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가장 간단한 방법은 이렇게 깍지를 껴시고 앞으로 이렇게 나란히 한 상태에서 팔을 쭉 들어 올려서 팔꿈치가 이렇게 펴져야 돼요. 지금 피디님 구부러졌거든요. 네, 팔꿈치가 펴진 상태에서 뒤로 넘어갔을 때 내 팔이 귀 뒤까지 넘어가면 어, 어깨의 움직임, 네, 지금처럼 그렇게 되면 아, 좋다라고 할 수 있고요. 그래서 이 동작을 테스트하는 거로도 사용하시고 뭐 아침에 일어나거나 운동 전후에 사용을 하시면 부상을 예방할 수 있는 효과도 있습니다.